집값이 오르든 내리든 나이 들수록 어디서 살지라는 걱정이 가슴을 짓누르죠. 여러분, 혹시 부모님이나 본인이 노후에 편안히 쉴 집을 찾고 계신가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노후의 가장 큰 고민, 바로 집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저도 올해 59세가 되면서 이런 고민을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 젊을 때는 열심히 벌어서 월세든 전세든 어떻게든 해결했지만 은퇴 후에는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지죠. 요즘 부동산 시장 보시면 어떠세요? 서울 아파트 값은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오르고 전세 보증금도 몇 억씩 하니까 우리 같은 서민들은 엄두도 못 내잖아요. 그렇다고 월세를 얻자니 월세 50만 원, 보증금 몇 천만 원? 이것도 만만치 않은 부담이에요. 게다가 나이 60 넘으면 집주인들이 소득이 적다며 계약을 꺼리는 경우도 정말 많거든요. 실제로 제 친구 한 분은 작년에 이런 일을 겪으셨어요. 63세에 퇴직하시고 새 집을 구하러 다니셨는데 10군데 중 9군데서 나이를 이유로 거절당하셨다고 해요. 소득 증명서를 내밀어도 젊은 사람보다는 믿을 수 없다는 식이더래요. 결국 조건이 좋지 않은 다가구 주택 2층에 겨우 자리를 잡으셨는데 계단 오르내리기가 힘들어서 외출도 자주 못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이런 현실 때문에 많은 어르신들이 자식한테 손 벌리자니 마음이 무겁고 그렇다고 혼자 감당하자니 경제적으로 버겁고 정말 진퇴양난에 빠지시는 거예요. 특히 혼자 사시는 분들은 더욱 심각해요. 낡은 다가구 주택이나 반지하 방에서 하루하루 불안하게 사는 어르신들이 우리 주변에 정말 많으시거든요. 저희 동네만 봐도 그래요. 골목 어귀에 있는 낡은 빌라에 80세가 넘은 할머니가 혼자 사시는데 겨울이면 난방비 때문에 이불을 몇 겹씩 덮고 주무시고 여름엔 에어컨 틀기가 아까워서 선풍기 하나로 버티시더라고요. 계단이 가파른데 무릎이 아프셔서 장 보러 나가기도 힘들어 하시고요. 또 다른 분은 월세 부담 때문에 점점 더 외곽으로 더 열악한 조건의 집으로 옮겨 다니시는 걸 봤어요. 처음엔 역세권 원룸에 계셨는데 월세가 부담되어서 버스 타고 20분 걸리는 곳으로, 다음엔 지하철역에서 걸어서 15분 거리로 점점 더 불편한 곳으로 밀려나시더라고요. 나이 들수록 교통이 불편하면 생활이 얼마나 힘들어지는지 모르시잖아요. 병원 가기도 멀고 마트 가기도 멀고 그러다 보니 집에만 계시게 되고 그러면 건강도 나빠지고 우울감도 생기고 정말 악순환이 반복되는 거예요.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나도 저렇게 되는 건 아닐까 하는 불안감이 밀려오더라고요. 하지만 여러분, 오늘 정말 희소식을 가져왔습니다. 2025년 정부와 LH가 손잡고 만든 고령자 임대주택 제도가 여러분의 노후를 바꿀 게임 체인저로 등장했어요. 이건 그냥 값싼 집이 아니에요. 완전히 새로운 개념이 어르신들을 위해 특별히 설계된 주거 복지 제도거든요. 잠깐 그 비밀을 알려드리기 전에요. 이런 유용한 정보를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새로운 소식이 올라올 때마다 바로바로 받아보실 수 있어요. 여러분의 노후가 달라질 수 있는 정말 중요한 정보들을 계속 전해드릴 테니까 꼭 놓치지 마시고요. 자, 다시 이야기로 돌아가서요. 이 고령자 임대주택이 얼마나 혁신적인지 말씀드릴게요. 보증금 부담이 없어요. 기존에 월세 얻으려면 보증금만 몇 천만 원씩 내야 했잖아요. 그런데 이 제도는 보증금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월세는 어떨 것 같으세요? 커피 한 잔 값 수준이에요. 정말 믿기 어려우시죠? 게다가 이건 단순히 저렴한 게 전부가 아니에요. 엘리베이터는 기본이고요. 화장실과 복도에 안전 손잡이가 설치되어 있고 바닥은 미끄럼 방지 처리가 되어 있어요. 문턱도 낮춰서 휠체어나 보행보조기를 사용하시는 분들도 불편함이 없도록 했고요. 현관문은 카드키나 비밀번호로 열 수 있어서 열쇠 분실 걱정도 없어요. 더 놀라운 건 단지 내에 경로당이나 작은 도서관, 운동시설까지 갖춰져 있다는 거예요. 혼자 계신 분들도 이웃과 자연스럽게 어울릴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 거죠. 그리고 응급 상황에 대비한 비상벨 시스템도 갖춰져 있어서 안전면에서도 정말 안심이 되고요. 오늘 이 영상에서는 이 제도의 모든 것을 샅샅이 파헤쳐 볼 거예요. 신청은 어떻게 하는지, 자격 조건은 무엇인지, 실제 비용은 얼마나 드는지, 그리고 이미 입주하신 분들의 생생한 후기까지 모든 걸 알기 쉽게 풀어드릴게요. 끝까지 보시면 본인이나 부모님께 딱 맞는 집을 찾는 비법을 완벽하게 알게 되실 거예요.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 볼까요? 2025년 고령자 임대주택이 어떻게 완전히 새롭게 바뀌었는지부터 말씀드릴게요. 2025년 고령자 임대주택은 정말 완전히 새 옷을 입었어요. 이제는 단순한 집이 아니라 노후를 든든히 지켜줄 안전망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떤 점이 달라졌는지 핵심 5가지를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집이 훨씬 많아졌어요.
올해 LH와 SH가 전국에 6천 세대 이상을 공급한다고 발표했거든요. 작년보다 20%나 늘어난 숫자예요. 그동안 신청해도 떨어져서 포기하셨던 분들, 이제 기회가 훨씬 많아진 거죠. 특히 서울, 부산 같은 대도시뿐만 아니라 의료와 복지가 잘 갖춰진 지역에 새 단지가 우후죽순 생기고 있어요. 병원 근처에서 살고 싶다고 늘 바라셨던 어르신들, 이제 그 꿈이 현실이 될 수 있습니다. 제가 아는 분 중에 작년까지 서울 외곽 다가구 주택에 사시던 분이 있어요. 병원 가려면 버스 갈아타기를 3번이나 해야 했는데 올해 새로 생긴 고령자 주택으로 이사 가시니까 종합병원까지 걸어서 10분이래요. 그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젊을 때는 몰랐는데 나이 들수록 병원이 가까이 있다는 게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모르겠다고요. 두 번째, 나이 제한이 낮아졌어요. 예전에는 65세 이상만 신청할 수 있었는데 2025년부터는 일부 지역에서 60세 이상도 신청할 수 있게 됐어요. 혼자 사시는 분들께도 문이 활짝 열렸고요. 다만 지역마다 기준이 조금씩 다를 수 있으니까 공고문은 꼭 꼼꼼히 확인해 보세요. 요즘 50대 후반, 60대 초반에도 일자리 찾기가 쉽지 않잖아요. 그러다 보니 주거 문제로 고민이 많으셨을 텐데 이제 좀 더 일찍부터 안정적인 주거지를 확보할 수 있게 된 거예요. 이건 정말 반가운 변화라고 생각해요. 세 번째, 어르신 맞춤 설계가 정말 대단해요. 낡은 빌라나 다가구 주택, 그런 건 이제 옛날 이야기예요. 요즘 새로 지어지는 고령자 주택은 엘리베이터는 기본이고 미끄럼 방지 바닥, 낮은 싱크대, 음성 안내 시스템까지 갖춰져 있어요. 거동이 불편하신 분들도 혼자서 편히 지낼 수 있는 집인 거죠. 마치 어르신들을 위한 스마트홈 같다고 보시면 돼요. 화장실에는 안전 손잡이가 여러 곳에 설치되어 있고 바닥도 미끄럽지 않게 특수 처리를 해놨어요. 문턱도 최대한 낮춰서 휠체어나 보행보조기 사용하시는 분들도 불편함이 없도록 했고요. 현관문도 일반 열쇠가 아니라 카드키나 비밀번호로 열 수 있어서 열쇠 잃어버릴 걱정도 없어요. 네 번째, 정보 찾기가 훨씬 쉬워졌어요. 인터넷 못 하셔도 전혀 걱정하지 마세요. LH 청약센터 홈페이지에 고령자 전용 메뉴가 새로 생겼고 주민센터나 LH 콜센터에 전화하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려요. 콜센터 번호는 1600-1004예요. 오프라인 창구도 여전히 든든하니까 직접 가셔서 상담받으셔도 되고요.
저희 동네 주민센터에서 일하시는 분 말씀으로는 요즘 고령자 주택 문의가 정말 많이 늘었대요. 그래서 아예 전담 창구를 만들어서 어르신들이 오시면 처음부터 끝까지 도와드린다고 하더라고요. 서류 작성하는 것부터 신청 과정까지 모든 걸 함께 해 주신다니까. 혼자서 어려워하지 마시고 당당히 도움 요청하세요. 다섯 번째, 장기 거주가 가능해요. 5년 이상 살면 재계약 우선권을 주고 심지어 월세 할인까지 해준다고 해요. 이건 단순히 집을 빌려주는 게 아니라 노후에 안정된 터전을 만들어주는 제도라는 뜻이에요. 이 다섯 가지 변화 꼭 기억해 두세요. 이제 고령자 임대주택은 저렴한 집이 아니라 어르신의 삶을 업그레이드 해줄 기회가 된 거예요. 그럼 이제 누가 신청할 수 있는지 자세히 알아볼까요? 좋은 제도라고 해도 아무나 입주할 수는 없거든요. 신청 자격과 우선순위를 꼼꼼히 말씀드릴게요. 먼저 자격부터 체크해 보세요. 나이는 기본적으로 만 65세 이상이고 일부 지역에서는 60세 이상도 가능해요. 그리고 무주택이어야 해요. 본인 명의로 집이 없어야 한다는 뜻인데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어요. 최근 5년 내에 집을 팔거나 자녀에게 증여한 이력이 있으면 무주택으로 인정해 주지 않아요. 등기부등본으로 다 확인되니까 이 점은 꼭 체크해 보세요. 소득과 자산도 기준이 있어요. 도시 근로자 평균 소득의 70% 이하여야 하고 자산도 일정 기준 이하여야 해요. 기초생활수급자나 차상위계층은 1순위로 우대를 받고요. 예금, 보험, 자동차까지 모든 자산이 심사 대상에 포함되니까 큰 돈을 받은 게 있다면 심사에 영향을 줄 수 있어요. 자격을 갖췄다고 해도 우선순위가 중요해요. 1순위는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계층, 노숙자, 주거취약계층이에요. 당장 집이 급한 분들께 우선권을 주는 거죠. 2순위는 대기 기간이 짧은 편이에요. 2순위는 소득이 낮은 무주택 고령자분들인데 대기 기간이 좀 걸릴 수 있어요. 3순위는 일반 무주택 고령자분들로 경쟁률이 높아서 입주하기가 좀 어려울 수 있어요. 실패 사례도 한번 보세요. 내가 무주택인데 왜 떨어졌지 하시는 분들이 종종 계세요. 알고 보면 자녀에게 집을 증여했거나 금융자산이 기준을 초과한 경우가 많아요. 또 서류 하나라도 빠지면 자동으로 탈락이에요. 주민등록등본, 가족관계증명서, 소득증빙서류 등 공고문에 나온 서류는 하나도 빠뜨리지 말고 꼼꼼히 준비하세요. 주민센터에서 미리 상담받으시면 서류 준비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이제 가장 궁금하실 돈 이야기를 해볼까요? 고령자 임대주택의 가장 큰 매력은 역시 저렴함이죠.
구체적으로 얼마나 드는지 보세요. 보증금부터 말씀드리면 수도권은 300만 원에서 500만 원 정도, 지방은 100만 원 수준이에요. 요즘 민간 임대 보증금이 억 단위로 나가는 걸 생각하면 정말 깃털처럼 가볍죠. 월세는 수도권이 5만 원에서 13만 원, 지방은 3만 원에서 8만 원 정도예요. 기초생활수급자는 지원을 받아서 2만 원에서 3만 원만 내면 되는 경우도 있어요. 관리비는 2만 원에서 4만 원 정도인데 공공주택이라서 공용전기료 같은 부담이 적어요. 처음 입주할 때 필요한 초기 비용도 많지 않아요. 냉장고, 커튼 같은 기본 살림 준비에 30만 원에서 50만 원 정도면 충분해요. 예를 들어서 지금 보증금 500만 원, 월세 35만 원 내고 계신다면 1년이면 월세만 420만 원이잖아요. 근데 고령자 임대주택으로 옮기시면 월세와 관리비를 합쳐도 100만 원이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주거비가 반토막 나니까 커피 한 잔 더 사 먹을 여유도 생기고 병원비나 생활비에 여유가 생기는 거죠. 실제로 입주하신 분들 이야기도 들어보세요. 서울 도봉구에 사시는 이영순 어르신은 70세인데요. 반지하 단칸방에서 벗어나서 방학동 고령자 주택으로 이사하셨어요. 보증금 300만 원, 월세 10만 원, 관리비 3만 원이래요. 지하철역까지 8분 거리고 병원과 시장이 바로 코앞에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분이 그러시더라고요. 밤에 무섭지 않고 이웃 어르신들과 수다 떨며 지내는 게 너무 행복하다고요. 부산 해운대에 사시는 박만수 어르신 부부는 소형 아파트형 단지에 입주하셨는데 엘리베이터에 안전 손잡이까지 완비되어 있고 보건소가 10분 거리에 있대요. 공공임대라고 해서 별 기대 안 했는데 웬만한 아파트보다 낫다고 깜짝 놀라셨다고 해요. 전남 여수에 사시는 김옥희 어르신은 한적한 마을의 리모델링 단지에 계세요. 보증금 150만 원, 월세 5만 원인데 작은 정원도 있어서 산책하며 공기 맑아서 숨만 쉬어도 건강해지는 기분이라고 하시더라고요. 도심은 교통과 병원 접근성이 최고고 지방은 조용한 자연 속에서 힐링할 수 있어요. 혼자 계시면 소형 주택을, 부부가 함께 계시면 아파트형을 건강 상태에 따라서 선택하시면 돼요. 마지막으로 신청 방법인데요. 인터넷 못한다고 걱정하지 마세요. 신청 과정이 정말 간단해요. 공고 확인은 LH 청약센터 홈페이지나 주민센터 게시판에서 하시면 되고 LH 콜센터에 전화하셔도 돼요. 신청은 온라인으로 LH 홈페이지에서 하거나 아니면 주민센터나 LH 지사에 직접 가셔서 하시면 돼요.
필요한 서류는 주민등록등본, 가족관계증명서, 무주택 증빙서류 등인데 공고문마다 조금씩 다르니까 꼭 확인해 보세요. 꿀팁 하나 드리자면 주민센터 상담 창구나 사회복지사, 통장님께 도움을 요청하세요. 혼자서 끙끙 앓지 마시고 당당히 여러분의 권리를 찾으시기 바라요. 자, 어떠세요? 고령자 임대주택이 단순히 저렴한 집이 아니라 어르신의 노후를 품위 있게 지켜줄 든든한 동반자라는 걸 이제 아시겠죠? 2025년에는 더 많은 집, 더 쉬운 신청, 더 편한 환경으로 완전히 업그레이드 됐어요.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들을 한번 정리해 볼게요. 먼저 공급량이 대폭 늘어났어요. 전국에 6,000세대 이상이 새로 공급되니까 그동안 떨어져서 포기하셨던 분들도 다시 도전해 볼 만해요. 나이 제한도 낮아져서 60세부터 신청할 수 있는 곳들이 생겼고 무엇보다 어르신들을 위한 맞춤 설계가 정말 놀라워요. 보증금은 수도권 기준 300만 원에서 500만 원, 지방은 100만 원 수준이고 월세는 수도권이 5만 원에서 13만 원, 지방은 3만 원에서 8만 원이에요. 지금 월세로 30만 원 이상 내고 계신 분들은 이사만 해도 주거비가 반 이상 줄어드는 거죠. 하지만 이 모든 좋은 기회를 잡으려면 지금 당장 움직이셔야 해요. 공고를 놓치면 몇 년을 기다려야 할 수도 있거든요. 특히 좋은 입지의 단지들은 경쟁이 치열해요. 서울이나 부산 같은 대도시 중에서도 지하철역이 가깝고 병원 접근성이 좋은 곳들은 신청자가 많아서 추첨으로 뽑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미루지 마시고 오늘 당장 행동에 옮기세요. 먼저 본인이나 부모님이 신청 자격에 해당하는지 확인해 보세요. 만 65세 이상이면서 무주택이고 소득과 자산이 기준에 맞는지 체크해 보시고요. 최근 5년 내에 집을 팔거나 증여한 이력이 있는지도 꼭 확인해 보세요. 자격 요건을 확인하셨다면 다음 단계는 현재 모집 중인 단지가 있는지 알아보는 거예요. LH 청약센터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고령자 전용 메뉴를 찾아보시거나 주민센터에 전화해서 문의해 보세요. 인터넷이 어려우시면 LH 콜센터 1600-1004로 전화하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려요. 제가 특히 강조하고 싶은 건 혼자서 해결하려고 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주민센터 사회복지 담당자분들이 정말 친절하게 도와주세요. 서류 작성부터 신청 과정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함께해 주시거든요.
동네 통장님들도 이런 정보에 밝으신 경우가 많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도움을 요청하세요. 서류 준비할 때도 꼼꼼히 하셔야 해요. 주민등록등본, 가족관계 증명서, 소득 증빙서류, 무주택 확인서 등 필요한 서류가 많은데 하나라도 빠지거나 기한이 지나면 자동으로 탈락이에요. 공고문을 천천히 읽어보시고 모르는 부분이 있으면 반드시 문의해서 확인하세요. 신청할 때는 여러 지역을 동시에 신청할 수도 있어요. 서울이 1순위라고 해도 경기도나 인천 쪽도 함께 신청해 보세요. 교통이 좀 불편하더라도 일단 안정적인 주거지를 확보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나중에 다른 곳으로 이주할 기회는 또 있을 수 있으니까요. 입주를 기다리는 동안에도 할 일이 있어요. 현재 살고 계신 곳의 계약 기간을 확인해 보시고 이사 준비도 미리미리 해두세요. 고령자 임대주택은 기본 옵션이 잘 갖춰져 있지만 개인 생활용품은 직접 준비하셔야 하거든요. 냉장고, 세탁기, 가스레인지 같은 기본 가전제품과 커튼, 조명 등을 미리 알아보세요. 이사할 때는 무리하지 마시고 이사 업체를 이용하세요. 요즘은 고령자를 위한 특별 서비스를 제공하는 이사 업체들도 많아요. 짐 정리부터 설치까지 꼼꼼히 도와주니까 건강을 생각해서라도 전문 업체에 맡기시는 게 좋아요. 입주하신 후에는 이웃들과 좋은 관계를 맺으세요. 고령자 임대주택에는 비슷한 연령대의 분들이 많이 계시니까 서로 도우며 지낼 수 있어요. 단지 내 경로당이나 공용시설도 적극 활용하시고요. 혼자 계신 분들은 특히 이웃과의 교류가 건강한 노후 생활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건강관리도 잊지 마세요. 새로운 환경에서 새로운 병원을 찾으셔야 할 수도 있어요. 고령자 임대주택은 대부분 의료시설 접근성이 좋은 곳에 위치해 있으니까 근처 병원들을 미리 알아보시고 필요하면 주치의도 바꾸시는 것도 고려해 보세요. 무엇보다 이 모든 과정에서 내가 이 나이에 무슨 새로운 시작이냐며 망설이지 마세요. 나이가 들수록 변화를 두려워하기 쉽지만 더 나은 환경에서 더 편안하게 지낼 수 있다면 용기를 내서 도전해 볼 만해요. 작은 용기로 큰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거든요. 실제로 이사하신 분들 얘기를 들어보면 처음에는 걱정이 많으셨지만 이사하고 나서는 왜 진작 결정하지 않았나 하고 후회하신다는 분들이 대부분이에요. 주거비 부담이 줄어드니까 생활에 여유가 생기고 안전하고 편리한 환경에서 지내시니까 마음도 한결 편해지셨다고 해요. 여러분도 분명히 그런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을 거예요. 노후가 불안하고 걱정스럽기만 한 게 아니라 편안하고 여유로운 시간이 될 수 있어요. 고령자 임대주택이 그런 변화의 시작점이 되어줄 거라고 확신해요.
혹시 주변에 이런 정보가 필요한 어르신들이 계시다면 꼭 알려드리세요. 좋은 정보는 나누면 나눌수록 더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거든요. 특히 혼자 계시는 분들은 이런 정보를 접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으니까 여러분이 먼저 손을 내밀어 주세요. 정부와 LH에서도 앞으로 고령자를 위한 주거 정책을 계속 확대해 나갈 계획이라고 해요. 올해가 시작일 뿐이고 앞으로 더 많은 기회가 생길 거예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미루지는 마세요. 지금 기회를 놓치면 또 언제 기회가 올지 모르니까요. 마지막으로 이 영상이 여러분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알림 설정도 해두시면 앞으로 여러분의 노후에 도움이 될 만한 유용한 정보들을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어요. 댓글로 여러분의 상황이나 궁금한 점들도 남겨주세요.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최대한 답변해 드리고 다른 시청자분들과도 정보를 공유할 수 있을 거예요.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 함께 해결해 나가요. 주변에 이 정보가 필요한 부모님이나 어르신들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좋은 정보일수록 더 많은 분들과 나눠야 하거든요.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작은 관심과 행동이 모여서 더 많은 어르신들의 노후를 밝게 만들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의 노후 우리가 함께 지켜드릴 거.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